하트 미니 하트북 만들기입니다. 이 부분은 I라는 글자, 그 다음에 러브라는 표시, 그 다음에 You라는 영문자, 이렇게 작은 미니북 3개를 만드는 거예요. 키트를 구입해서 만들었고요. 이 부분이 이렇게 접는 부분이 있어요. 이렇게 보시면은 검정 부분이 있는데 별표는 대각선으로 별표에 닿게, 그 다음에 직선은 직각으로 해서 선을 맞추어서 직선으로 접습니다. 이런 식으로 접게 되면 완성이 되고요. 이 미니북의 옆 부분이 두꺼운 종이를 덧대고 포장지를 덧대서 미니북을 완성을 해주셔야 됩니다. 모두 비슷한데 별표는 별표의 끝부분이, 모서리의 끝부분이 닿도록 사선으로 접어서 별표에 접어주고요. 이렇게 두꺼운 종이를 덧대고 포장지를 덧대서 포장을 합니다. 밴드까지 붙여주면 완성이 됩니다. 이 완성이 된 부분을 이렇게 투명 케이스북에 넣어서 완성되었습니다.